식초, 그냥 먹지 마세요. 제대로 알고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식초, 그냥 시고 쓴 줄만 아셨나요? 알고 먹으면 놀라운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소화를 돕고 식욕을 촉진합니다. 둘째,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어 당뇨 예방에도 좋아요. 셋째, 지방 분해를 촉진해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항균 작용으로 살균과 면역력 강화까지. 다섯째, 피부와 두피 건강에도 사용됩니다. 좋은 식초는 이렇게 고르세요. 자연 발효 또는 무첨가 표시 확인. 원재료가 사과, 현미, 포도인지 또 체크. 맑기보단 살짝 탁하고 침전물이 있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워요. 빈속에 원액은 절대 금지. 반드시 물에 일 대 십 비율로 희석해서 마시고 치아 보호를 위해 빨대 사용도 추천해요. 자연에서 온 건강 비밀 식초, 알고 먹으면 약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